네, 안녕하세요. 잘 들리십니까? 네, 저는 김대호라고 합니다. 제가 환경 관련 강의만 1년에 한 50회 정도 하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쟁쟁하신 선배님들과 함께 이 자리에 서서 참 영광입니다. 제가 오늘 강의할 주제는 에너지 창조자들의 상상력이라는 주제로 강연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누가 저한테 그런 <clears throat> 이야기들을 하더라고요. 세상을 바꾸는 데는 네 가지가 필요한데, 첫 번째는 철학이 필요하고, 두 번째는 조직이 필요하고, 세 번째는 자본이 필요하고, 네 번째는 기술이 필요하다. 근데 저는 요즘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예전에는 이런 사상과 철학이 세상을 바꿨다면 현재는 정말 기술이 시대를 바꾸는 시대에 도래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예로 우리 여러분들 청년분들 중에 냅스터 프로그램 많이 아시죠? 혹시 안 들어보셨습니까? 냅스터? 미국의 최초의 P2P 사이트로 나온 냅스터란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실제로 굉장한 디지털 혁명을 가져다 줬죠. 어떤 디지털 혁명이냐? 바로 파일을 상호 교환할 수 있는 시스템을 처음으로 창출했습니다. 이 시스템이 창출한 이후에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서로 파일을 공유하고 특히나 음원이 각 사람들한테 놀라운 속도로 빠르게 퍼지게 됐죠. 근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발생합니다. 어떤 겁니까? 바로 불법 다운로드라는 문제를 발생시켰죠. 이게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됩니다. 실제로 미국에서는 예술가협회에서 들고 일어났죠. 이 냅스터를 통제하지 않으면 우린 굶어 죽는다 라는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다행히도 모 사업가가 이 냅스터 프로그램에 대해서 상당히 우려를 나타내기 시작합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스티븐 잡스인데요. 이 양반이 그래서 이 냅스터 프로그램을 극복할 수 있는 새로운 프로그램을 만들어야겠다. 특히나 여러분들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 스티븐 잡스는 평소에 예술가들의 저작권에 대해서 상당한 교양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술가들이 이렇게 음원 하나 다운을 받아도 이건 예술가들의 어떤 지적 재산권을 훔치는 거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스티븐 잡스가 3년간 공을 들여서 만든 시스템이 바로 아이튠즈입니다. 아이팟이고요. 예. 그러니까 이것은 뭘 이야기를 하냐면요. 이제는 좀 더 우아한 기술이 좀 더 저급한 기술을 바꿔낼 수 있는 시대가 도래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사회 문제를 이렇게 기술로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거기에서는 바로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상상력이겠죠. 어떤 상상? 바로 이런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겠다라는 어떤 창의적인 상상이겠죠. 저는 이게 에너지 분야에도 똑같이 적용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비록 아직은 작지만 또 비록 아직은 좀 실험 단계지만 그런 전 세계적으로 일어난 유의미한 실험에 대해서 오늘은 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특히 제가 그 작년에 에코크리에이터라는 책을 썼고요. 지금은 이제 네이버 캐스트에다가 이제 에코 디자인과 관련한 칼럼을 제공하는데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내용은 바로 그 칼럼 내용에 실었던 내용입니다. 절 보지 마시고요. 화면을 보십시오. 제 강의는 대부분 사례 중심적이기 때문에요. 화면을 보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일 거라고 봅니다. 네, 혹은 여러분 에너지 수확 기술이라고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일상 속에서 에너지를 잡아내는 기술입니다. 근데 세계의 어떤 창의적인 디자이너들은 바로 우리의 아주 일상, 작은 일상 가운데서도 아주 작은 에너지를 발견을 하거든요. 그런 내용들을 잠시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스웨덴 디자이너 예르페스 욘손이란 분인데 제가 이분과 메일을 주고받으면서 재미난 프로젝트를 이분이 저한테 소개시켜 주더라고요. 뭐냐면 캠핑을 가는데 사람들이 정등을 들고 가잖아요. 보통 전구를 들고 가고. 근데 이 사람은 본인이 직접 개발을 했어요. 어떤 개발을 했냐면 이 캠핑 그 램프에다가 위에다가 그 태양열 전지판을 깐 거죠. 그래서 낮에는 걸어 놓습니다. 낮에는 걸어 놓고 밤이 되면 바로 불을 켜서 대체 에너지로 활용을 합니다. 예. 이페퍼니 랩이라는 그 미국의 에너지 기술 회사인데요. 이곳에서 이제 원퍽이라는 제품을 만들었어요. 이것도 참 재미난데, 그 스마트폰을 이렇게 안에 이제 스타일링기가 이제 돌아가는데 온도 변화에 따라서 차의 온도 변화에 따라서 충전하는 기술입니다. 아직은 뭐 실용화 단계는 아닌데요. 이런 창조적인 실험들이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일본의 가전에서는 슈퍼헤즈에서 개발한 선앤클라우드라는 <laughs> 카메라인데요. 이 카메라는 자가동력입니다. 그러니까 손으로 직접 돌려서 충전을 하는 형태죠. 준지장이라는 디자이너인데요. 이분은 그린트레스라는 제품을 만들었어요. 이거 굉장히 이제 그 구글 막 이런 데서 많이 돌아다니는 <laughs> 사진인데요. 그러니까 빗물, 그러니까 우산을 쓰고 빗물을 활용해서 그대로 그거의 빗물마저도 우리가 이렇게 또 다른 에너지 용도로 활용한다. 특히나 화분을, 간이 화분을 키우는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 그린 에너지를 바로 공공 디자인에 결합하는 기술들입니다. 페이브젠 파워 시스템이라는 건데요. 이거 영상 한번 틀어주시겠어요?
네, 이 페이브진사에서 개발한 에너지 생산 보도블럭인데요. 그러니까 보도블럭에다가 인간동력 장치, 그러니까 인간 동력을 전기 에너지로 전환할 수 있는 장치를 설치를 해서요. 밟을 때마다 한 사람이 한 번 밟을 때마다 30초 동안 조명을 켤 수 있는 전기가 생산된다고 합니다. 이런 기술들이 지금 공공 디자인 안에서 굉장히 확대되고 있는 모습을 저희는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재미난 게 요 기술을 응용해서 미국의 뭐 나이트클럽에서 <laughs> 응용을 해가지고, 나이트클럽 춤 많이 추잖아요. 춤 막 방방 뛰잖아요. 그 에너지를 밑에다 깔아가지고 실제로 자가 나이트클럽이 개발돼가지고 한동안 해외 토픽에 오르고 했었죠. 이런 기술들이 그렇게 창의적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로스 러브그로브라는 유명한 영국의 산업 디자이너인데요. 이분이 개발한 건 솔라트리라는 제품을 개발했습니다. 그러니까 공공 디자인에 결합을 한 거죠. 이렇게 가로수 조명등 위에 지금 보이지 않지만 위에 이제 역시나 태양열 전지판들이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 동안 태양의 에너지를 받아서 가로등 조명 100%, 그러니까 전기 에너지가 없이 밤마다 밤을 비추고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스트로베리 에너지라는 세르비아의 대체에너지 개발 회사인데요. 블랙트리라는 걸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그 시민들이 노는 이제 공원, 모이는 공원에다가 저렇게 벤치와 위에 이제 검은 나무 같은 형태로 돼 있는데요. 그 위에 태양열을 쏘면 휴대폰을 충전하거나 혹은 MP3를 충전할 수 있는 전지판을 연결해서 꽂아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공 커뮤니티, 그리고 공공 디자인, 또 사람들의 어떤 그 문화, 이런 것들을 바로 태양열 에너지와 결합시킨 사례라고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런 대체 에너지 기술은 사실은 아까 이제 우리 안병옥 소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원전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잖아요. 근데 또 하나는 아직까지 원전을 완전히 대체할 만한 효율적인 기술이 아직 많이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더 연구돼야 되는데, 근데 이것은 사실 우리 같은 선진국에 해당되는 이야기고요. 많은 개발도상국들과 저개발 국가들은 바로 이런 기술들이 굉장히 유용하게 쓰입니다. 이런 걸 두고 우리가 적정 기술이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한번 보시죠. 그 언차티드 플레이라는 그 사회적 기업을 알게 된 거는, 그러니까 모 사이트에서 이제 보고 제가 연락을 드렸어요. 연락을 드렸는데 여기가 이제 하버드 대학교의 두 명의 여성이 창업한 회사입니다. 사회적 기업인데 이분들이 어느 날 그 제3세계로 여행을 하다가 아이들이 밤에 전기가 없어서 공부를 못하는 상황을 계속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들에게 전기를 어떻게 하면 좀 줄까를 고민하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들은 전기를 생산할 능력도 없고 전기를 사용하기에는 너무나 가난했습니다. 그런 그들을 위해서 이분들이 아이디어를 내는데요. 어떤 아이디어냐면요. 아이들이 가장 즐겁게 하는 놀이가 무엇인가? 바로 축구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축구를 대체 에너지 기술에 접목한 사례입니다.
An idea for clean energy that I think it's fair to say hardly anybody else on the planet had ever thought of. It's quite extraordinary, really. Kick a ball, turn on a light. It's an off-grid solution that gives us a way to bring power and improve quality of life, working capacity, learning capacity.
네, 잘 보셨죠? 예, 이분들이 그러니까 아이들이 가장 즐거워하는 축구 놀이와 바로 이 대체 에너지 기술을 접목한 사례죠. 또 하나의 사례를 좀 보실까요? 그 일락 디아즈라는 그 필리핀의 유명한 배우가 있는데요. 이분이 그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재활용으로 집을 지어주는 운동을 합니다. 마이쉘터 재단이라는 걸 차렸는데요. 근데 그 유리병이나 공병 이런 걸 활용해서 이 사람이 집을 지어주거든요. 근데 이분이 또 하나의 문제를 목도한 게 뭐냐면 바로 전기입니다. 전기. 가난한 사람들이 매일 밤 전기를 생산할 수 없어서 늘 어둠 속에서 갇혀 지내는 모습을 보고 이분이 한 가지 아이디어를 냅니다. 그게 바로 Liter of Light입니다.
Itong lugar namin, Sitio Maligaya Dos, San Vicente, San Pedro, Laguna.
Eh, siyempre, alam mo naman, ganitong lugar, squatter area, daming riles, dikit-dikit ang bahay.
Madilim talaga rito sa lugar na to.
Wala kami dito sa loob, lagi kami sa labas. Nangangamba kasi madilim, yung dadaanan, hindi mo alam may nakaharang.
Natutulog na lang ako, wala ilaw eh.
Ang tawag dyan sa akin dito is Manglini Solar. Napaliwanag ko yung mga bahay na madilim. Bubutas ka ng yero, lalagay mo yung bote, lagyan mo siya ng sealant, bago lagyan mo siya ng tubig na mineral, lalagyan ng Zonrox. Bago kabit mo sa bahay, lagyan mo sealant mo para di tumulo. Gano'n nga kasimple yun. Dati ganito ito kadilim nung bago ko kabitao. Ngayon, nung kabitao na, ito na ang liwanag niya. Yan ang liwanag.
Bumili po ako kasi bote lang, tubig. Maliwanag na yung bahay mo.
Bumaba yung ilaw mo, pinayagan ko kayo. Simula nung makabit na ng solar. At saka itong solar na to, ano, hindi mainit.
Dahil sa bote na yan, sa solar na bote na yan, gumanda ang araw namin.
Ang nalagyan na namin ito ay bali 643. Gusto nga namin tuloy-tuloy para marami pang matulungan mga tao rin na ano, yung iba namin mga bahay na madilim.
Parang katulad na rin ng bumbilya. Yung dati natin nakakalimutan, napakinabangan ngayon.
네, 저는 벌써 시간이 돼서 강의를 마쳐야 될 시간이 됐습니다. 사실 뒤에 사례가 더 있긴 한데요. 이거는 뭐 추후에 제 그 블로그에 들어오시면 다 있는 내용이니까 찾아와 주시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런 대체에너지 기술, 어떻게 보면 작죠. 아직 상용화되지도 않고 실험 단계에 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제가 이분들과 다 인터뷰를 진행하면서 한 가지 놀란 점이 의외로 굉장히 다 젊으신 분들이라는 거예요. 다 대학생 때 이걸 개발하거나, 그러니까 창조적인 어떤 상상력들과 환경을 위한 도전들이 젊은 나이에 이런 인재들이 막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봤을 때 한국, 우리나라, 특히 서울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런 에너지를, 대체 에너지를 개발할 수 있는 상상력을 가진 인재들을 많이 좀 키워냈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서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